No pain, no gain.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. DA푸렁과 함께하는 일일학습입니다. 오늘은 수학하 삼백이십구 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일 번 문제입니다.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졌을 때 나오는 눈의 수의 차가 삼 이상인 경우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. 그럼 뭐야? 삼 이상이라는 건 지금 차가 삼인 거, 그리고 차가 사, 그리고 차가 오, 그리고 주사위를 던졌을 때 차가 육이 나올 수는 없으니까 이것들을 따로따로 구해주면 되겠죠. 그럼 차가 삼인 건 일과 지금 사, 그리고 이와 지금 오, 그리고 삼과 육, 이렇게 앞에가 작았을 때 차가 지금 삼이 될 수 있고, 그럼 이번엔 앞에가 커서 생각을 하다 보면 이때 육과 삼, 오와 이, 사와 일 이렇게 해서 여섯 가지가 존재합니다. 그럼 이번엔 합이 차가 사가 되는 경우는 일과 오와 그리고 이와 육, 다시 이번에는 앞에가 컸었을 땐 육과 이 그리고 오와 일 이렇게 해서 네 가지가 지금 존재를 하겠죠. 그리고 마지막 차가 오가 되는 건 지금 일과 육 그리고 육과 일 이렇게 해서 두 가지만 존재합니다. 그럼 결국 얘를 다 더해주니까 얘의 답은 열두 가지요 라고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죠. 이번 문제입니다. C, E, I, T, W 이 다섯 개의 문자를 한 번씩 써서 사전식으로 나열을 할 때 이때 T, W, I, C, twice 얘는 지금 K번째에 나오는 문자이다. 이때 K 값을 구하여라. 그러면 결국 우리가 사전식 배열이면 지금 이때 C가 제일 먼저 왔었을 때의 문자들보다는 뒤에 있을 거니까, 그럼 C가 제일 앞에 왔었을 때 만들어지는 문자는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로 지금 스물네 개가 만들어질 거고, 그럼 그 다음에 지금 제일 앞에 있는 게 지금 이였었을 때 또한 결국 얘도 지금 만들어지는 게 현재 스물네 개가 만들어지겠죠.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I였었을 때도 만들어진 것보다 뒤에 있을 거니 여기도 지금 스물네 개까지가 있을 겁니다. 그럼 그 다음에 지금 T 이렇게 왔었을 때, 그럼 다시 C가 왔었을 때 여기서 얘는 지금 만들어지는 게 삼, 이, 일로 여섯 개가 있을 거고, 근데 얘보다 뒤에 있을 거니 그럼 이번엔 T 이였었을 때 얘보다도 지금 뒤에 존재를 하겠죠. 왜냐면 W를 찾아야 되니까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지금 T I였었을 때도 여기도 지금 여섯 개가 또 존재를 할 거고요. 그러면 이때 이 상태에서 이제 W가 왔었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지. 그럼 T W, 그럼 그 다음에 다시 C였었을 때보다도 지금 뒤에 있겠네요. 이번에는 지금 누굴 찾아야 되니까 I가 올 때까지 찾아야 되니, 그러면 이때 여기는 지금 이 곱하기 일로 두 가지요 이렇게 지금 쓰여질 거고, 그러면 이때 여기 상태에서 얘가 지금 이가 왔었, 아니 지금 C가 아닌 여기 이가 왔었을 때 또한 결국 지금 두 가지가 되겠죠. 그러면 이때 이 상태에서 다시 I가 왔었을 때 그럼 T W I 그리고 지금 C가 그 다음에 빠르고 그 다음에 이니까 결국 얘가 몇 번째냐라고 질문합니다. 그러면 마지막 계산하면 얘가 지금 스물네 번째까지 있었고, 그럼 여기는 사십팔 개가 있었으며, 그러면 여기는 지금 칠십이 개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칠십팔 개, 그럼 여기는 지금 팔십사 개, 그럼 여기는 지금 구십 개, 그럼 구십이, 여기까지가 구십사 개가 될 거니 최종적으로 얘의 답은 구십오 번째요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는 K값은 구십오입니다. 이렇게 답을 구하시면 됩니다. 삼 번 문제입니다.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여라. 그럼 이거에 지금 계산을 하라고 하는 건 지금 우리가 계산을 다시 해줘야 되니까 십이 곱하기 n combination 삼이라는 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에 n, n 마이너스 일, n 마이너스 이까지 곱한 거고요. 그럼 얘는 육 곱하기 n permutation 이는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, 거기에 더하기 n permutation 삼이면 n에 n 마이너스 일, n 마이너스 이까지 곱한 거라고 쓸 수 있겠죠. 근데 이때 이 문제에서 우리는 지금 n은 전제 조건이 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 최종적으로 n은 삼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지금 n과 n 마이너스 일은 영이 아니야. 그럼 양변에 n, n 마이너스 일로 다 나눠주고 계산을 할 겁니다. 그러면 여기 상태에서 얘는 삼이, 여기 육이 약분되니까 이에, 그러면 이의 n 마이너스 이는 이라고 정리가 될 거고, 그러면 육에 여기는 지금 n 마이너스 이요. 그럼 여긴 이 엔 마이너스 지금 사의 값이 육 더하기 n 마이너스 이랑 같았으니까 최종 n의 값을 구한다면 이거는 팔이요. 이렇게 답을 구하시면 되겠네요. 사 번 문제입니다. 두 집합 x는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y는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이, 삼, 사에 대하여 x에서 y로의 함수 중 지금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함수 f의 개수를 구하래. 그럼 가조건을 보니까 자연수 n, 근데 그 n은 일 이상 오 이하에 대해서 지금 얘가 성립한다라고 했어. 그럼 이 가조건은 일단 대입을 해줘야 돼. 그러면 이 식을 조금만 바꿔주면 에프엔 플러스 일이 지금 에프엔보다 커요 라고 하는 거고, 그럼 일이었을 땐 에프 일이 에프 이보다 작습니다. 근데 이였을 땐 에프 이가 에프 삼보다 작고 삼이었을 땐 에프 삼이 에프 사보다 작으며, 그러면 이렇게 쓰여지니 얘는 지금 오까지 들어간댔으니까 이런 식으로 돼 있는, 아, 이건 지금 증가함수의 형태의 모양을 말하는 거구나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. 근데 거기 상태에서 두 번째 조건 보니까 에프 이랑 에프 사의 값의 곱은 음수다 라고 했어. 그러면 에프 이 얘가 지금 현재 음수여야 되고 에프 사가 지금 현재 양수다라고 했었으니 이때 에프 삼이라는 자체가 뭔지 모르고 그때 음수 양수 갖고 잡아둘래. 그러면 이 경우에서 우리는 에프 삼이라는 걸 먼저 선택을 하고 문제를 풀려고 생각할 겁니다. 그러면 이때 에프 삼이 지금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 여기 중에서 에프 이까지가 음수인데 벌써 음수가 두 개는 있어야 되겠죠. 같으면 안 되니까. 그러면 결국 에프 삼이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일부터 될 수 있어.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일인 경우와 그리고 얘가 영인 경우. 그러고서 양수들을 보니까 양수들은 지금 총 숫자가 세 개가 있죠. 그럼 세 개가 있으니까 이, 삼, 사까지는 있으면 얘가 지금 일인 경우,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.
그럼 이 첫 번째 경우에서 이제 문제를 보면 이때 에프 삼이 마이너스 일이래. 그럼 얘는 지금 나머지 남아있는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이 두 개 중에서 두 개를 골라주는 형태가 될 거고, 이때 양수 나머지 일, 이, 삼, 사 네 개 중에서 지금 세 개를 골라주는 사 combination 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 그러면 얘는 결국 이 combination 이, 즉 일 곱하기 사 combination 삼, 사를 곱해준 아, 네 가지가 나오는구나 함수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. 그러면 두 번째 경우도 지금 똑같이 생각을 해보면 두 번째 경우에서는 이번에는 지금 에프 삼이 영이랬으니까 얘가 지금 영. 그러면 음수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골라주니까 여기는 삼 combination 이, 그리고 여기는 양수 다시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골라주니까 사 combination 삼 이렇게 쓰여지면 되겠네요. 그럼 얘는 삼 곱하기 사로서 여기는 열두 개 이렇게 나옵니다. 라고 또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세 번째 경우는요. 지금 우리가 에프 삼이 일인 경우에서 생각하죠. 그럼 에프 삼이 일이라면 지금 음수 고르는 건 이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골라주는 삼 combination 이와 그리고 여기는 양수 남은 이, 삼, 사 세 개 중에서 세 개를 고르는 삼 combination 삼. 그러니까 여기는 삼 곱하기 일로서 여기는 삼이요 이렇게 나오겠죠. 그럼 이 경우들을 다 더해 주시면 되는 거니까 최종적으로 합한 값은 열아홉 가지요. 즉 열아홉 개의 함수가 만들어진다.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. 오늘은 수학하 일일학습 삼백이십구 일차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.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. 다음 시간에 또 봐요. 안녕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